좋아하는데 싸우게 되고 말을 했는데 오해가 되고, 아 정말 헤어져야 되는 건지 아닌 건지.
알쏭달쏭 헷갈리는 마음들을 서로 다른 시선으로 들여다봅니다. 연애의 참견 스핀오프 남과여, 오늘도 함께해 주실 분들 오셨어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두 번째 오는 건데 예.
예.
오늘 또 우리 제 개그맨 동기 진곤이랑 또 진곤이가 또 연기의 신입니다.
네.
지금 웃찾사 출신인데 개콘에서도 진짜 코너를 많이 하고.
아니 알겠는데 알겠어요.
네.
저 그거를 진고 씨가 얘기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아, 네네.
네 자랑을 하세요. 어, 왜 내...
아이,
안녕하세요. 개그맨 김진곤입니다.
진곤이 같은 경우에는 약간 이제 무대 코미디에서 정말 빛이 나요.
칭찬을 해서 나 칭찬을 해야 되나?
아유, 그거는 뭐 전혀 뭐.
살짝에 쪼가 있어요. 쪼가 있어서 예, 좀 웃기려고 한번 딱 쳤는데 안, 안 웃었다.
아, 요거 쪼, 쪼, 쪼.
그럼 살짝 고개를 이렇게.
질환이에요.
네, 첫 번째 사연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대학교에 입학하자마자 한 학번 선배랑 과 씨씨가 되었어요. 유머러스한 선배는 늘 인기가 많았죠. 오빠, 오늘 모닝커피 먹었어?
아니?
나 지금 사러 가는데 오빠 것도 사올까?
아, 난 괜찮아. 어, 요즘 카페인보다 음, 민정이 생각으로 아침에 일어나거든?
아, 뭐야, 유치하게. 오늘 생각보다 날이 더 흐리네, 근데.
어? 흐리다고? 어, 아닌데? 내 마음은 민정이 때문에 맑음인데.
아, 진짜.
야, 이거 무대 고민이구나. <laughs>
늘 유쾌한 사람이었지만 그에겐 치명적인 단점이 있었어요. 바로 연락이었습니다.
허허.
하... 오늘 몇 시에 맞춰? 어, 나 오늘 마치고 영화 보러 갈까 하는데 같이 갈래? 왜 안 보지?
누나, 오늘 뭐해요?
아, 나? 아, 영화 보러 갈까 고민 중이야. 무슨 일이야?
아, 그냥요. 보고 싶어서.
아, 왜 이래? 나 남자친구 있어.
알죠. 그래도 보고 싶은 건 보고 싶은 거니까.
남자친구가 있다고 했지만 후배 유한의 플러팅은 계속됐습니다. 반대로 남자친구랑은 연락이 점점 사라지듯 끊기기 시작했어요.
현재 연결이 되지 않아 소리샘으로 연결됩니다. 삐.
아, 또 전화를 안 받네.
오늘도 선배 연락 안 돼요?
음, 며칠째 전화를 안 받네.
에이, 뭔 일 있겠어요. 곧 연락 오겠죠. 우리 밥이나 먹으러 가요?
어, 어, 민정아, 너 오늘 진곤이 마중 안 나갔어?
응? 마중? 무슨, 무슨 마중? 그 자리에서 충격적인 소식을 들었어요. 그날 아침 남자친구가 저한테 말도 없이 유학을 떠났더라고요. 며칠을 기다려도 그는 연락은 없었고 결국 저는 잠수 이별을 당하고 말았어요.
와, 말이 돼?
누나, 오늘 마치고 잠깐 얘기 좀 할래요?
음, 무슨 일이야?
아니, 누나, 그... 아니, 민정아.
잘한다! 확실히 이런 거 잘해.
나 진짜 자신 있어. 너 절대 외롭게 안 할게.
나 한 번만 믿어볼래? 우리 사귀자.
충격적인 잠수 이별 후에 찾아온 갑작스러운 고백. 저 지금 흔들려도 될까요?
야, 이거 지금 뭐예요, 뭐예? 지금.
약간 잠수 정도는 탈 수 있는데 유학까지 가버리는 거는
유학은 그 저도 제가 이 연기를 하면서 얘 왜 이러지? 라는 생각을 좀 했는데.
아,
실제로 이렇게 잠수를 타는 사람들이 있긴 합니다.
진짜로?
왜 잠수 이별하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이별을 이렇게 말할 용기가 없을 수도 있나?
그런 거요? 그런 거는 장유한 씨가 잘 알아요.
저는 사실 제가 잠수 이별을 어차피 좀 헤어져야 되는 어떤 내 기준에서 어떤 상황이 있어.
네.
근데 그거를 문제점을 지적하고 그러면은 싸움이 되는데 어차피 헤어질 건데 싸워서 뭐 하냐.
음. 아, 가타부타.
아, 막 그런 에너지 쏟고 싸우고 뭐 얘기하기 뭐.
막 싸우면은 좋을 게 없긴 해요. 어차피 그리고 그러니까 싸우는 건 언제 하는 거냐면 헤어지려는 결심이 없을 때.
그러니까 이 말을 했으면 좋겠어요. 나는 너랑 싸우기 싫고 그냥 나는 마음이 접혔기 때문에 그냥 더 이상의 뭐 그런 거는 없고 우리 그냥 헤어지자라고 하는데 이거는 헤어지자는 얘기도 없어.
그러니까 어떻게 우리 진군 씨는 연락이 잘 안 되는 여친.
저는 이게 신혼이기 때문에 말을 조심해야 돼요. <laughs> 제가 연락을 좀 자주 하는 스타일이라 저는. 예, 그래서 아예 저는 싸우고 헤어지는 경우가 좀 많아서.
어.
진곤이는 거의 이별이 마지막에 다 쌍욕이요.
그리고 이게 씨씨였잖아요.
그것도 좀 보통 문제는 아닙니다. 그것도.
음.
그, 그, 왜, 왜 보통 문제가 아니야?
그 막 그런 얘기도 있잖아요. 그 대학교의 생활이 무슨 이게 동물의 왕국이냐.
어.
얘랑 사귀었다가 얘랑 사귀었다가.
저도 케이비에스 안에서 이제 남편을 만났잖아요.
예.
이렇게 직군을 떠나서 이렇게 사귀었다가 요렇게 사귀었다가 요렇게 사귀었다가 이렇게 해요.
저렇게 사귀었다.
개그맨도 있으니까.
그죠, 그죠, 그죠.
네, 그쵸, 그쵸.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요러면 안 돼요.
안 돼요?
좋지 않더라고. 자, 갈까요?
결국 저는 박력 넘치는 그의 고백에 마음이 흔들렸고 그렇게 우리의 연애는 시작됐습니다.
아, 흔들렸네.
아, 너무 보고 싶다.
우리 방금 헤어졌잖아.
그래도 또 보고 싶다. 아, 안 되겠다. 나 선배 딱 십 분만 더 보고 헤어져.
아우.
아,
아니, 아니, 왜, 왜 이렇게 뛰어왔어?
아, 빨리 보고 싶으니까. 아, 진짜 헤어지기 싫다.
아, <laughs> 정말. 사랑도 열정도 넘쳤던 후배는 질투도 많았습니다.
자기야, 나 자기가 인기 많은 거 싫어요.
나?
아니, 저기 지나가는 남자들이 자꾸 누나만 쳐다보잖아.
에?
그리고 충현이가 부탁한 거 그거 왜 들어줬어?
아, 어떻게 거절해. 잘 몰라서 부탁한 건데.
그럼 제이슨이 연락 달라고 쪽지 준 건?
에?
야, 불 피곤하다, 피곤해, 그죠? 어.
아, 이거 피곤하죠.
어.
우리의 사랑이 너무 뜨거웠던 탓일까요? 질투가 많았던 후배와는 사소한 싸움이 계속되었고 결국 우리의 만남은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이렇게 된다니까.
우리 여기까지인 것 같아. 그리고 나 내일 군대 가.
야, 유학이나 군대나.
어, 어, 그, 그래. 유한이가 입대한 지 한 달쯤 됐을 때 갑자기 전화가 왔어요.
민정아, 나 너가 안 잊혀져. 너 잊으려고 군대 온 건데 안 되네. 우리 다시 한 번만 해보면 안 될까?
또 상처받기 싫었던 저는 거절했습니다. 그러나 그의 정성은 정말 대단했어요. 군에서 조금이라도 시간이 나면 꼭 전화를 했고 휴가를 어떻게 해서든지 만들어서 결국 저를 보러 왔어요. 저는 그렇게 마음을 다시 열게 되었고 전역을 한 달 앞두고 마지막 휴가를 나오게 된 그와 저는 어느 때보다 행복한 데이트를 했습니다. 찜질방에서 식혜도 마시고 공원에서 예쁜 사진도 찍고 그러던 중 잠깐 집에 다녀온다며 헤어졌는데
지금 거신 번호는 없는 번호입니다. 다시 확인하시고 걸어주십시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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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의 번호는 없는 번호가 되었습니다.
진짜?
분명 세 시간 전까지만 해도 우리는 행복했는데 왜 그는 연락도 설명도 없이 이별을 택했을까요?
이게 왜 이래요? 뭐, 난 이해가 안 가.
궁금한 게 여기 학교랑 과가 어딘지 궁금하네.
트라우마, 아니 점검을 떠나 이번엔 트라우마 올 것 같아.
근데 너무 트라우마야.
자괴감이 많이 들 것 같아요.
두 명이, 어, 여자 입장에서는 막 그런 생각이 들 것 같아.
왜 그럴까? 그리고 보니까 전역을 한 달 앞두고 마지막 휴가를 나오게 됐을 때 그때 그러고 난 다음에 그 이후에 연락이 없던 거잖아요.
영창을 갔나?
근데 이게,
어, 신박한 생각.
이게 군대 기다려줬을 때 전형적인 패턴이긴 합니다.
왜요?
군대에서는 힘들고
그치, 또 이등병일 때.
그죠, 그죠, 그죠. 뭐 연락할 사람도 없고.
괜히 그 사랑에 이렇게 빠져든단 말이야. 그래갖고 막 이렇게 하다가 전역할 때쯤 되면은 아, 지금 제가 이거 책임져야 되나? 그게 부담으로 또 이제 다가올 수가 있어요.
어.
제가 그렇다는 게 아니라 쓰레기 같은 남자들이.
아,
예.
난 근데 이게 군대에서 전화를 이렇게 막 해서 막 매달리면 오히려 더 싫지 않나?
여자 입장에서.
네, 점점 더 싫어질 것 같은데 또 만났네.
그러다 이제 뭐 휴가 나와 착한데 남자들은 이래.
근데 이 유한이의 정성이 정말 대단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뭐, 아, 정말 여자
어...
백 번 찍은 거야.
입장에서는, 여자 입장에서 아, 진짜 나를 사랑하는가 보다 라는 생각을 하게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대하자마자 꼭 청혼할 거라고 했는데 제대 한 달 앞두고 그렇게.
그런 만큼 더 배신감이.
그치, 너무 말을 앞세워.
그러니까. 아유 진짜 이해가 안 가.
근데 저는 이 여자가 이해가 되는 게 저희 남편이 그랬어요.
네?
남편이 되게, 제가 부산에서 케이비에스 근무를 했었는데 전주에 있었어요.
제가요?
그러면 전주에서 주말에 서울에 갔다가 부산을 찍고 전주를 가는 거예요. 뭐 한 커피 한 잔 마시기 위해서 서로 싸웠어요.
커피 한 잔 마시려고.
그럼 싸, 싸우면 부산 오지 마. 나는 지금 만나고 싶지 않아. 근데 와요.
어...
와야지.
와서 집 밑에 있는 커피숍에 있다고 자기가 얘기해요. 나는 내려가지 않을 거야. 그래서 저는 보낸 적이 있어요. 그리고 <laughs> 그랬는데 기다리다
그런 얘기 여기서 하세요. 저희, 저희 부모님도 보세요.
아니 근데 이런 캐릭터면 끝까지 충현이처럼 끝까지 이렇게 해야지.
그러니까 그 과가 그, 그 남자 선배 후배 뭐 할 거 없이 이상한 거야.
이 여자 입장에서는 좀 연타석으로 약간 쓰레기들을 만난 꼴이 된 거죠.
그러니까 한 번은 만날 수 있어. 근데 비슷한 그 무리에 또 만나면은 좀 쉽지 않다.
근데 왜 그런 분들 있잖아요. 나쁜 여자, 나쁜 남자에 끌리는.
전 착한 여자가 좋습니다.
저는 착한 남자예요.
<laughs> 아니, 끌려요?
나쁜 여자에 끌려요?
끌렸었어요?
좀 센 여자.
아, 나는 센 여자는 안 맞아요. 주변에 하도 개그우먼들이 많아서.
아니 뭐 지금 아니 저 신혼이었고 그런 얘기는.
착한 여자를 더 좋아하죠.
저희 와이프는 되게 애교가 많아요.
아, 그래?
근데 목소리가 너무 애, 애 같다 보니까 여보세요.
어. 아, 애기같이.
근데 이제 가끔 이제 화나면은 이제 부부싸움이라는 걸 저희도 하다 보니까 그 목소리에 조금 어 좀 비속어가 나오면 어, 보고 있지?
아니, 근데 실제 사연이 십 년이 더 지난 지금 이 사연자가 현재 결혼을 했대요.
네. 어, 네, 어우.
근데 며칠 전에 이 후배가
유한, 유한 후배가
메신저에 사연자 프로필을 추가했다는 소식이 떴다는데요?
야, 이거는
이 그, 그 후배의 심리가 뭔지, 후회인지,
아마도 이게 좀 말이 되려면은 진짜 이 사람한테 어쩔 수 없는 진짜 영화나 드라마처럼 이제 널, 널 위해서 내가 떠난다 이런 거 있잖아요.
뭔가
남자가 뭔가 뭐 무슨 병에 걸렸다든지,
그럼 고쳤네요?
어, 미국 갔다 와갖고 고친 거야.
근데 진구님 뭐 하고 있는 거예요? 얘는 공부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지난 연인의 그 소식이 궁금할 때가 있어요?
궁금할 순 있을 것 같아요.
어, 검색이나 뭔가를 해보신 적.
아니 뭐 굳이 검색까지는 아니더라도.
아니, 근데 이분은 솔직히 말해서 자기가 연락을 없앤 거면 자기가 이 인연을 끊어낸 거잖아요?
그렇죠. 이렇게 상처를 준 걸 또 기억을 못 할 수도 있어요, 남자들은.
아, 어떻게 헤어진지도 기억 못하고.
나쁘네.
왜냐면 청혼까지 한다 했다가 전화번호 바꾼 이런 이런 이유라면
나는 결혼도 했는데 이 사람이 이런 거 또 신경을 쓰일 것 같아요. 왜냐면 평생에 뭔가 물음표인 관계 있잖아요.
해결이 아직 딱 마침표가 안 있으니까.
해결이 안. 네네네. 뭔가 근데 그런 거 신경 안 쓰셨으면 좋겠어요.
그렇죠.
네, 그냥 잘 사시고 뭐 이분 신경 쓰지 마시고.
그냥 도려내시라. 인생에서 굳이
맞아, 내가 보니까 이 유한 씨의 어떤 이런 이런 스타일로 봤을 때는 또 연락할 수가 있어. 갑자기 느닷없이.
갓 헤어지고 얼마 안 됐는데 뭔가 그런 걸로 밤에 전화 왔어.
네.
그럼 전화 받을까 말까를 고민하잖아요. 근데 궁금해서 받아볼 수 있는데 절대.
어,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전주에서도 그때 안 받으시고.
네.
에이, 나 근데 젖은 낙엽이야. 젖은 낙엽.
<laughs>
제 인생에서 진짜 이렇게.
딱 보다.
책임감이 있다 그래도 형은.
어, 그럼요.
근데 그 마음은 정말 그, 그
어, 예.
그래서 그래서 예, 괜히 케이비에스에서 와서 나를 만났다고.
크게 사요, 정말.
예, 예.
어.
내 인생에서 케이비에스를 도려내고 싶어요. <laughs>
알겠습니다. 자, 도려내세요.
과거는 돌아보지 마세요.
아, 웃긴다.
미래만 보세요.
네, 좋습니다.